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402쪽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은 충성에 관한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며 특별히 이번 주간 안에 우리 구역 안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나오미란 여인과 결혼을 해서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을 낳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기근이 심해지자 엘리멜렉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지 못하고 현실적인 방법을 선택하여 이방의 땅으로 이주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에 있어서 북쪽으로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런데 엘리멜렉의 선택은 같은 지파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기보다 이방의 땅으로 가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걸 선택합니다. 이렇게 볼 때에 사실 이미 사사 시절에 있었던 이스라엘은 내부적으로 서로 같은 지파 하나님 백성이라는 생각보다는 각자 도생하며 각자의 유익을 구하는 시대로 완전히 전락해 버렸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엘리멜렉이 잠시의 기근이 어려워 잠시만 모압 땅에 피하는 것으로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에 눌러 살려고 합니다. 자신의 두 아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인인 모압의 여자들과 혼인시키며 그곳에서 자신의 입지를 새롭게 다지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자 그 집안에 큰 비극이 찾아옵니다. 엘리멜렉이 모압에서 먼저 죽게 되고 두 아들은 아들을 낳지 못한 상태에서 죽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유다 땅에 풍년이 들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긴 기간이 아닙니다. 몇 년 정도인 거죠. 나오미와 두 며느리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채비를 하는데 우리나라 조선시대와 마찬가지로 여자 하면 출가 외인입니다. 시댁의 귀신이 되어야 되는 게 논리예요. 이게 당시에서도 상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라는 여인이 참 인격적인 분이세요. 유다 땅에 돌아가도 엘리멜렉의 친척들이 이 여인들, 내 두 며느리들에겐 분명히 대를 잇게 해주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다른 지파가 아니라 같은 지파의 엘리멜렉의 형제들, 그 친척들이 우리 집안에 할당된 그 기업을 이어가게 해야 되는데 분명히 잇게 해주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을 나오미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두 며느리의 삶이 진짜 고달퍼져요. 그래서 나오미는 아이도 없는 두 며느리에게 친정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출발을 하라고 권유합니다. 진심이었어요. 그러자 두 며느리가 거절합니다. 진짜 얼마나 시어머니가 인격적이었으면 내가 어디 가서 진짜 거지 같은 남자 만나는 것보다 우리 시어머니랑 같이 늙어 죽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걸 선택한 거예요. 응? 시어머니도 인격적이고 두 며느리도 인격적인 가정이었습니다. 나오미의 말은 진심이었고 두 며느리의 태도도 진심이었는데 어머니가 계속 그렇게 권유를 하니 결국 큰 며느리인 오르바는 울면서 친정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작은 며느리 룻은 자신은 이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과 내가 어머니를 배신하면 하나님이 나를 벌주시기를 원한다의 다짐, 그 각서까지 내밀며 끝까지 어머니를 따르기로 약속합니다. 우리가 이 룻기를 보면서 야, 내 며느리도 이런 룻 같은 여자 왔으면 좋겠다 라고 시어머니들이 생각하지만 이 룻기에서 숨은 주인공은 인격적인 시어머니 나오미라는 것입니다. 룻의 고백은요, 어머니 나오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여러분 진짜 성격이 정말 거칠고 맨날 잔소리만 하고 들들 볶고 막 이러면 나오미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냥 바로 갔겠죠. 룻은 나오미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게 된 거예요. 자신이 모압을 쭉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봤습니다. 인격적 시어머니가 없어요, 그 동네에. 예? 근데 룻은 어디서 이런 시어머니가 이런 시대에 이렇게 있을 수가 있지? 라는 분을 만나게 되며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나오미를 통해 룻을 부르신 거예요. 그렇게 나오미는 룻과 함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렇게 고향에 돌아오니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가 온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나오미 옆에 웬 낯선 여자도 함께 왔는데 이런저런 자초지종을 듣다 보니 야, 이 며느리가 너무 대단한 거예요. 우리 며느리랑은 또 비교도 안 돼. 야, 어떻게 며느리가 이럴 수가 있어. 그러면서 다 부러워져. 야, 저기 나오미네 며느리는 그렇게 했다더라. 맨날 얘기하고. 내가 나오미가 될 생각은 안 하고 나오미 며느리는 그렇게 했다더라. 너는 그게 뭐냐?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우리 교회 어머니 <laughs> 며느리가 없어서가 문제예요. 며느리가 없어서. <laughs> 네. 사람들은 이러한 룻을 보면서요, 야, 진짜 대단하다 라고 생각했겠지만 동시에 딱하게도 생각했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 이제 그 나오미와 룻의 상황은 계속적으로 좋지가 않죠. 먹을 것도 없고 남자도 없으니까. 계속 시간은 지나가는데 모든 사람이 나오미를 와서 다 반겨주는데 누구만 안 반겨주냐? 엘리멜렉의 가족은 오지 않는 거예요. 왜요? 혹시나 그 기업 이어가게 해달라고 부탁할까봐 안 찾아옵니다. 계속 어려운 거 뻔히 아는데 가족들이 제일 먼저 등 돌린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너무 슬프죠?
역시 나오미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 양반들 딱 옛날부터 꼴을 보니 딱 그럴 것 같았어 라는 거예요. 그러나 룻은 최선을 다해 어머니를 봉양하였습니다. 근데 이 룻의 마음에는요, 자, 내가 어머니를 이렇게 봉양을 잘하면 하나님이 감동해 주셔서 진짜 최고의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뭐 이런 학식이 아주 깊고 이런 남자를 붙여주셔서 내 인생 진짜 잘 되게 하실 거야. 이런 생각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앞으로 제대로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은 내가 사랑하는 우리 시어머니가 너무 안타까웠던 거예요. 본인은 그 시어머니로 인해서 결혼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평생 아이를 갖지 못할 수도 있어요. 지금이야 여러분 그냥 여자가 돈 벌고 그러면 되는 시대지만 여러분 당시에 결혼을 못하면요 장애인 취급을 받았어요. 왜 그 집안에는 결혼을 못했대? 우리나라 여러분 50년 전만 해도요 그 남자나 여자나 결혼을 못하잖아요. 그럼 그냥 장애인 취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있어서는 이건 엄청난 숙제인 거예요. 응? 내 애를 그렇게 평가받게 할 수는 없어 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렇습니까? 안 그러죠. 자율적으로 선택하지 않습니까? 딩크족. 우린 아이도 안 낳고 살 거예요 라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로 볼 땐요, 장애인 취급에다가 저주받은 여자 취급까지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룻은 선택한 것입니다. 룻이 능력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재혼해서 모압의 남자 만나서 아이 낳고 제대로 된 번듯한 가정 꾸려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자가 남자가 없다라는 것은요, 평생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룻은 그거 다 감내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모압 사람은 인격적이지 않고 그 베들레헴 사람들은 인격적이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베들레헴 사람이나 하나님을 안 믿었던 모압 사람이나 볼 땐 똑같았던 거예요. 차이가 없어요, 이게. 룻은 시어머니를 통해 아무도 보여주지 않는 며느리를 향한 인격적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시어머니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룻만이 나오미를 일방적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룻은 나오미를 통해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깨달았던 것이에요. 참 그 시어머니의 그 며느리인 것이죠.
룻기는 룻의 일방적 충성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충성하지 못했던 남자, 그 엘리멜렉과 대비하여 여자인 나오미를 통해, 여러분 나오미의 이 삶을 보면 엘리멜렉이 모압에 가는 거 아마 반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남편이 결정하니 그냥 따라간 거예요. 말론과 기룐이 모압 여자 만나는 거에 대해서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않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엘리멜렉이 그렇게 여기도 터잡고 살 거니까 모압 사람들이랑도 어울려야 돼 라고 해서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 남자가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지키지 못하는데 그걸 여자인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흘러가는 것인가를 보여주는 게 룻기예요. 그 통로로 이방인 룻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의 언약을 가벼이 여기며 들으려 하지 않은데 한 충성된 여인, 이방 여인이 충성된 이스라엘의 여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 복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더라. 이 세상에서 우쭐대며 스스로 언약을 안다고 생각하는 자들을 통해서 언약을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 세상에서 어찌 볼 땐 여자와 같이 연약해 보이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은 흐른다. 하나님은 인간의 탁월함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인간의 순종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게 바로 룻기의 내용이며, 이 세상에서 아무런 능력이 없는 나오미와 같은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헌신하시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룻과 같이 계시기에 우리가 그 언약을 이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룻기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이 세상에서 인격적 나오미가 되어 다른 룻들을 잘 배려하고 섬기고, 우리가 배려하고 섬겼던 그 룻이 또 다른 언약을 이어가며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꾸준하게 이어져 가게 사역하고 헌신하는 충성된 우리 평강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힘을 믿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붙들어야 되는 건 나의 안위와 나의 평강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언약인 것을 잊지 아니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인격적인 존재로 다른 사람을 헤아리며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이 차별 속에, 이 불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동일한 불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사랑으로 새롭게 변화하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 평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